간단히 데워 먹는 냉동식품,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찜 요리, 온도 조절이 필수인 베이킹은 물론 근사한 오븐 요리와 팝콘까지 뚝딱 만들어주는 풀무원스팀쿡 마스터듀얼스팀오븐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스팀 에어프라이어를 찾는 이유는 보다 더 다양한 요리를 쉽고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인데요. 에어프라이어의 바삭함과 스팀 요리의 촉촉함을 모두 충족시켜주는 정말 제대로 된 오븐형 스팀 에어프라이어를 만났습니다. 풀무원스팀쿡은 감성적인 디자인이 딱 제 취향이라 보자마자 관심이 갔던 제품인데요. 고퀄의 요리뿐 아니라 세척 관리도 위생적으로 할 수 있어서 부담 없이 더 편하게 자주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20리터 대용량의 스팀쿡은 6가지 모드를 터치 방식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다용도 트레이와 그릴, 바스켓, 그리고 로티세리 꼬치와 통돌이까지 구성품이 다양해서 진짜 매일 쓰게 되더라고요. 에어프라이 모드는 모든 구이 요리에 사용하면 좋은데요. 최대 230도의 강력한 열풍으로 조리해주기 때문에 어떤 재료를 넣어도 노릇노릇 바삭한 요리가 완성됩니다. 하단에 있는 물통에 정숫물을 넣어주고 찜 모드를 눌러 시간을 설정해주면 최대 115도 듀얼 스팀을 빵빵하게 뿜어주는 스팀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요즘 건강을 위해 야채찜을 자주 만들어 먹고 있는데요. 스팀쿡은 옆에서 100도의 분사 스팀을 뿌려주고 밑에서 115도 가열 스팀을 보글보글 끓여주니까 제대로 된 스팀 요리를 촉촉하고 맛있게 그리고 쉽게 만들 수 있어 정말 좋더라고요. 냉동 피자나 냉동 만두를 그대로 넣고 데워도 갓 만든 요리처럼 맛있게 만들고 싶다면 스팀 열풍이 동시에 작동되는 스팀 프라이 모드를 사용하면 됩니다. 냉동식품을 F에 그대로 넣으면 속은 차갑고 겉은 타버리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풀무원스팀쿡은 터치 한 번으로 속은 촉촉, 겉은 바삭한 요리를 그냥 만들어주니까 각종 냉동식품을 데울 때 완전 최고였어요. 로티세리, 오븐, 베이킹 모드는 온도와 시간을 자유롭게 세팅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저는 간단한 간식을 만들 때 자주 사용합니다. 냉동생지를 구워주면 파삭한 크루아상도 쉽게 만들 수 있고 통돌이에 옥수수 콘이랑 버터를 넣어서 돌려주면 따뜻하고 고소한 팝콘도 마음껏 즐길 수 있으니까 아이들의 방학 간식도 스팀쿡만 있으면 걱정이 없고요.
예열이 필요한 요리까지 자동 메뉴로 쉽게 조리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풀무원 요리가전 인스타그램 채널에서 스팀쿡 레시피를 제공해 준다는 점도 저는 너무 유용했어요. 풀무원스팀쿡은 115도 고온 스팀으로 조리실 내부와 스팀 히터관까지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제품이라 더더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븐형 에어프라이어의 최대 단점이 바로 내부 세척이 힘들다는 점이었는데 스팀쿡은 열선 부분까지 항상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진짜 개운하고요. 트레이와 그릴, 바스켓, 통돌이는 식기세척기에 싹 넣을 수도 있어서 편하게 관리하기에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완성도 높은 요리를 쉽게 만들고 싶다면 주방 인테리어의 품격을 높여주는 예쁜 스팀 에어프라이어를 선택하시길 추천해요. 풀무원스팀쿡 마스터듀얼스팀오븐은 압도적인 기능과 디자인으로 사용할수록 만족도가 계속 높아지더라고요.